말을 해요.
누가 알아서 자막 넣겠지.
안 넣을 건데
너 뭐 샀지? 초코식빵이랑 고구마 크림치즈인가? 나는 알밤 3개.
알고 또 있잖아.
그리고 어머님이 주신 자두. 나를 너무 예뻐하셔가지고 자두를.
왜?
맛있어.
시원해?
술이 들어가?
칼칼.
그래?
아.
딱이야?
아니, 노래 불러봐 빨리.
가사를 몰라. 아니네.
에? 하드코어?
어, 우린 할 수 있어.
우리 원래도 못하는데.
왜?
뭐해?
여기 맞는데. 이 새끼 맞는데 자꾸 아니라고 하네.
이 새끼 왔는데 와. 인성 봐라.
왜?
안 보이는데?
내가 또 100점 나왔는데 또 안 찍었어. 아.
아니 뭐 노래 부르는 거 찍을 수 없으니까.
그리고 조금씩만 듣으면 되지. 내 노래 실력이 이 정도다.
자기가 편집하는 거 아니라고 나한테 넘기네 그냥.
무려 시아 그 미친 사랑의 노래 불렀는데.
자기 내려서?
아, 그거는 그거야. 내 음에 맞춘 거고, 내 음역대.
나도 완곡 하나 했어.
맞아. 아, 근데 존니 잘하더라.
응?
존니. 나는 존니를 잘 모르니까 내가.
응, 잘 알지.
그니까.
잘 아니까 가사를 다 아는 거지.
뭔가 오늘 술 데이트 하려고 했는데 못해가지고.
짜증나. 누구 때문에. 나 근데 좀 마실 수 있어.
마셨잖아. 응.
반병도 안 마셨어, 나.
뭘 반병 남았어. 반병은 넘게 마셨어. 한 7 마셨어, 7.
아, 진짜 아니다. 다 걸고.
아니야. 진짜야. 내가 따라준 것만 4번이 넘는데 무슨 뭐 반병을 마셔.
나 어쨌든 간에 마실 수 있어.
뭘 어쨌든 간에야. <laughs> 반병을 넘게 마셨는데.
새로 살고 먹고 싶어.
그럼 어디서 먹을까? 뭐 교촌 같은 데도 있어?
모르겠네.
아니면은 좀 여기 근데 근방 여기 근방 아 노가리 걸은데 가보자.
거기 그 노가리.
그래, 거기 가자.
근데 언니 뭐 먹을 수 있어?
뭐 지금은 못 먹지 근데.
그러니까.
됐다. 봤어?
다시 해봐. 다시 해봐.
뭐야? 맛있다.
안 먹여주네, 이제.
무슨 맛이야 이거?
넌 못 가는데? 언니가 와야지. 일어서서 와야지.
아이 빨리 와.
뭐? 마요네즈.
아니 마요네즈가 그냥 마요네즈가
맛있다.
로몽한 그거지.
이게 뭔 줄 알아? 뭔 줄 알아?
뭐?
신라면. 왠 줄 알아?
이거?
버섯.
그래. 매워. 매워.
이거지. 뭐야?
죽여?
뜨거워. 하지 마.
부들거리는.
조금만 뒤로. 보여? 어, 올라온다. 에이. 에이. 눌러줄래? 미안한데?
맛있어. 미니가 왜 이렇게 커, 근데? 소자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소스가 따로 나올 줄 알았는데. 응?
음. 아삭.
응.
아, 미쳤는데?
덜어 먹어.
어떡해.
왜?
너무 맛있어.
아니, 맛 어떠냐고.
맛있어. 이 정도면 컵을 크림으로.
그러니까.
New. 왜냐하면
제주도 갔을 때 맞춘 거잖아. 근데
작년에 이게 노란색이라서 너무 더러워.
심지어 여기 뒤에도 뜯어놨어.
나는 멀쩡하긴 하거든.
엥? 엄청 깨끗하다. 왜 이렇게 깨끗해?
뭐가?
나는 완전
섞이지 않게 조심해줘. 미안한데.
<laughs> 황당스럽네요. 내가 귀여워서 고른.
어우, 깔끔해.
봐봐. 너무 귀엽잖아.
아, 그 키링. 어?
왜?
이거 보이잖아, 이거. 떼고 싶다, 이거.
그거 왜 없어? 나는 그거 왜 아직도 붙이고 있어?
보이지도 않아.
21년 뭐.
21년도요?
어.
이거 누가 사준 거지, 근데?
겸딩이.
그건 왜,
이렇게 마르고 넣어야 안 그러면은 어.
달라붙어. 이거 안녕.
짜라란.
뭐가 내 거지?
이거요. 딱 봐도 내게 누렁이잖아. 이렇게 계속 커플템이 점점 늘어난다? 이게 내 거, 겸딩 거는 이거 스티커고.
그러니까 내가 먼저 샀는데, 응. 내가 먼저 샀는데, 언니가, 어?
왜 혼자만 샀냐고.
괜찮은데? 나도 하나 살까? 했어. 근데 안 사더라고.
응. 근데 갑자기 사실 근데 난 필요가 없어.
나도 필요는 없어.
근데 왜 산 건데?
근데 만에 하나 필요한 상황이 생기면 그때 쓸 수 있어.
덕분에 아주 잘 쓰고 있어.
근데 이제 그 티켓팅 해주고 받은 수고비로 남이 아니라 고모.
고모 뭐지? 임영웅.
예. 그리고 언니가 무슨 말차
같이 찾아가지고.
티라미수, 말차 라떼. 아, 좀 쓰다?
달짝지근. 달달하구만. 녹았어.
맛있어. 얘도 맛있어.
그럼 얘로 달달함을 채워.
일로 와.
뭐 할까? 우리 이거 먹고.
잠실 가야 돼.
잠실에서 뭐 할 건데? 그 소금빵 그거 먹어볼까? 런베뮤에서 나온 소금빵이잖아. 흡입하기.
피부가 좋아 보이지, 이거?
또 다시 199명이 됐어. 마이 199. 왠지 진짜 9월 중순에 200 될 것 같아.
말 나온 김에 인스타 만들어 놓자. 그때 딱 200 되면은 그때 딱 하는 거야.
바로?
응. 그래? 이거 그거지. 굿즈지, 굿즈.
아니야, 근데 오해야.
아, 역광이잖아. 어디 왔죠? 평일에 와야 돼.
매장 휴식인데도 금방 왔어.
응. 한 5분도 안 기다린 것 같은데. 섞어야 됐나? 저거를? 같이?
네?
이런 한쪽에만 있잖아. 피칸이. 여기서 섞어 해야 될 것 같아. 그지? 맞죠?
근데
올라가기 잘했다. 어니언. <laughs> 아니, 어디 왔는지 설명을 해주셔야죠.
롯데월드 몰이요.
돈 라이즈 안 하려고 지금 구경만 하고 있어. 지금.
응, 최대한. 이거 보라색 체크.
어? 저거 뒤에도 있어. 저거 어때?
아, 저런 거 싫어. 저런 체크. 그 눈썹 색이 왜 이렇게 또 마음에 안 들지?
그 빨간 색깔이 빠진 거 아니야? 갈색이 되면서 이제 그거지.
진짜 근데 내일 검은색으로 해?
응.
빨간색 하지 마?
응. 근데 까만 색깔 보고 싶어. 너무 오래 봤어.
오래 안 받겠지. 아, 빨간색을?
응.
너무 지겨워, 이제? 나한테 질렸어.
아니, 검정색? 아. 알아서 하쇼.
왜 그렇게 이쁘게 말하지 않지?
몇 번 얘기했는데 내가 듣질 않아. 아, 빨리 해야겠다. 여기 휘었다, 여기. 안에. 보여? 뭘 봐?
너 눈치 없는 슬슬 들어오고요.
아, 예. 왜 이래? 왜 이래? 응.
전 안고 갑니다.
나 안 와. 왜, 어?
내가 더 사랑해.
진짜 그러지 마.
왜? 응?
아니니까.
그래도 오늘은 좀 지하철 사람 없나 보지.
그만큼 타는데?